대통령의 권한, 비상대권이 있는 것이 있다고 지금 뭔가 착각을 하시는데요. 대통령에게 그런 비상대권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 비상계엄을 해서 군대를 동원해서 이번에 그 윤석열이 보여주었듯이 그런 일은 불법적인 일이 되고 바로 내란을 구성하는 일이 됩니다. 통치행위 이런 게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대통령이 통치행위라는 이름으로 어떤 특별한 권력을 행사하는 것은 민주주의 원칙에 맞지 않습니다. 저게 이제 통치행위라고 우리가 이제 어떤 종류의 군사상의 필요, 뭐 병력을 동원한 필요가 있을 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윤석열 씨 같은 경우에는 말하자면 이 정치의 실패를 계엄으로 덮으려고 한 거죠. 그러니까 참 우리가 분개합니다만은 정치적으로 정말 너무나 무능하고 게으르고 김건희의 남자에 불과했던 한 술주정뱅이의 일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만은 보수가 빨리 어떤 종류의 환상이나 이런 데서 좀 깨어나기를 현실을 인식하는, 지금 현실 인식이 안 되거든요. 현실을 인식하는 그런 계기들이 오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.